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나이가 들면은 깨달음이 쉬워진다, 이런 이제 좀, 음, 제목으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깨달음하고 도닦음을 조금 대비시켜 보겠습니다. 도닦음은 뭔가 닦는 거니까 노력이 필요한 것 같고, 깨달음은 아하 하고 이제 그 자체로 그 순간이 이제 열리는 그런 이제 느낌인데 조금 다르지요. 그래서 이제 젊은 시절에 그 이 깨달음이 어려운 이유는 뭐, 몸으로 하고 싶은 거죠. 그 피가 뜨겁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일단 인생에 있어서도 한 번뿐인 인생이기 때문에 성공하고 싶다는 개념이 강하고, 그 성공이 이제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어쨌든 내가 생긴 모양으로 꽃이 피어나고 싶다 라고 하는 욕망이 아주 강하기 때문에 뭐 이게 도라든지 이런 게 은연중에 꺼려지는 겁니다. 두 번째는 젊은 이들 같은 경우는 경험이 부족하잖아요. 그러니까 다 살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 삶이 전체적으로 살아보고 나면 어떤 느낌인지 그건 불가능하지 않겠습니까? 그건 책을 읽어서 되는 일은 아니죠. 그래서 이제 누가 어떤 도에 대한 이야기, 뭐 또는 뭐 하여튼 뭐 진리에 대한 이야기 등등등등, 뭐 그건 좋은 이야기일 뿐이고 알아들을 수가 사실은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인간은 자기 경험에 있는 것 이상을 이해할 능력은 원천적으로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그 청이불문이라는 말도 나오죠. 이렇게 그 귀로는 듣는데 머리로는 알아듣지 못하는 이런 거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젊었을 때는 또 이제 건강하고 피가 뜨거우니까 이 도에 대해서도 깨달음보다는 닦음을 더 중요하게 뭐 좀 끌리죠. 그러니까 무슨 뭐 몸으로 하는 것들, 명상도 이제 그, 그 가부좌라든지 요가라든지 이런 몸으로 하는 것들이 끌리죠. 왜냐면 그 노력하는 만큼 그만큼 뭔가 발전이 있는 것 같고, 그러니까 이제 그 노력 획득 프레임이 젊은 사람들한테는 사실은 맞습니다. 근데 이제 나이가 들면 이제 어떤 현상이 생기는가 하면 피크를 찍고 나면 내려갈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다르게 이야기하면 뜨거웠던 피가 식는 것이죠. 그래서 피가 식으면 인생이 한 번뿐이긴 한데 이제 나이가 들면 어떤 <laughs> 느낌이 드냐면 새로운 게 없고 그날이 그날 같고, 그죠? 좀 지루한 부분이 분명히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나이에 내가 뭐 재벌 될 것도 아니고 대통령 될 것도 아니고 왕이 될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어, 우리가 이제 젊은 시절에 가졌던 그런 갈망 같은 것들이 성공을 하든 실패를 하든 그런 데서 점점 점점 이제 벗어나게 되고, 이게, 이게 다가 아니거나 심지어는 별거 아닌 것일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물론 예, 오늘 먹을 때거리가 없, 없다면 또 다른 얘기죠, 그거는. 예. 첫 번째는 그래서, 어, 피가 식는다, 다르게 이야기하면 체력이 떨어진다, 이런 얘기죠. 그럼 열정도 떨어지겠죠. 두 번째는 그와 비례해서 이제 관조하는, 이제 관찰하는 힘이 좀 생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것도 되는 사람이 있고 완전히 안 되는 사람이 있겠죠. 나이 들어서 더 이상해져 버리는 사람도 많잖아요. <laughs> 그래서 일단 두 번째는 예, 피는 좀 식고, 그러니까 뜨거움은 좀, 좀 식고, 그 대신에 이제 그 관찰하는 힘이 좀 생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뭘 관찰하는 겁니까? 어, 보통 이제 저도 올해 육십이 됐지만 육십 년을 산다는 것은 이제 기승전결을 거의 이제 원턴, 뭐 인생의 한 사계절을 한번, 어, 돌아본 거잖아요. 한번 이렇게 한 바퀴 돌았다 라고 했을 때 느끼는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일을 배울 때도, 야, 이 일이 지금 이게 아니라 일 년 동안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어떤 식으로 전개되는지를 한번 돌아봐야 돼. 뭐 이런 얘기를 하듯이 인생도 육십 년 뭐 지나고 보니까 금방이네요. 그래서 이제 이, 그럼 뭘 관찰하느냐? 관찰의 그 내용을 이제 부처가 제시한 거는, 야, 그 보니까 말이야, 원래 뭐가 있는 게 아니고 어떤, 어떤 이 요소들이 모였다가 또 흩어지고 이런 것 같아. 그러니까 구름이 모였다가 흩어지는 거하고 비슷한 것 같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것이, 그것이 연기법이거든요. 어, 조건에 따라서 생겨났다가 조건이 흩어지면은, 어, 소멸하는, 없어지는 이런 거고, 그, 그, 거기에 어떤 영원 불변하는 어떤 실체가 있는 건 아닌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불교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인데, 그걸 어떻게 알았는가 하면 연기법을 내가 깨달았기 때문에 무아라고 하는 것을 알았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 특이하게 젊어서도 조금 이렇게 애늙은이처럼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대부분 고생했을 때죠. 젊어서 고생하면 철이 좀 일찍 들지 않습니까? 물론 더 그 물질에 집착할 수도 있고, 그건 뭐 가능성이 열려 있죠. 두 번째는 이제 붓다의 경우인데, 붓다는 사문유관이라 그래서 뭐 동서남북, 이게 비유적인 거죠. 뭐 생로병사의 뭐 시체도 보고 늙은이도 보고 병든 사람도 보고 이렇게 하면서, 어, 그때 붓다의 그 회고적인 언-, 어, 말에 따르면 젊음의 영광과 당당함을 완전히 잃어버렸다. 영원히 버렸다. 이런 표현을 쓰거든요. 그러니까 그건 뭡니까? 어, 나도 저렇게 되겠네. 나도 언젠가는 늙고 병들고 죽겠네. 이렇게 된 것이죠. 그럼 오늘, 오늘의 삶이 어떤 의미가 있지? 뭐 이런, 어, 사실은 이제 빠져나올 수 없는 철학적 질문에, 에, 들어간 것이죠. 그래서, 어, 이제 나이가 든다는 것은 결국 그러니까 보통의 사람들은, 음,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다, 어, 살아보고, 살아보고 이제 아, 인생이 뭐 이런 것 같다 하는 이제 느낌을 받는 것이죠. 그래서 젊은 사람들한테 뭐 도도 해봤자 별로 그렇게, 어, 또 젊었을 때는 젊었을 때 미션이 따로 있을 수도 있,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하지만 이제 도라고 하는 것이 뭐냐라고 하는 데서 우리는 좀 갈라지는 이해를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도를 신비적인 것으로 생각하는 사람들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정신적인 어떤 초월을 통해서 현실까지도 뭔가 내가 원하는 쪽으로 바꿔가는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근데 이제 제가 공부하고 이해하고 있는 도는 그런 건 아니고, 도는 오히려, 어, 과학적 태도에 더 가깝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과학적 태도라는 게 뭡니까?
편견을 일단 없애야 되죠. 편견을 없애고, 두 번째는 관찰에 의해서 유심하게, 어, 어, 관찰함으로써, 어, 그 인과관계나, 어, 사실관계를 이제 추적하고 인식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사실은 도 닦는 거라고 해야 되거든요. 호흡 명상을 하는 것도 좋겠지만, 그래서 이제 그, 그 이제 나이 들면 왜 도의 길에 접어드는 게 쉬워지는 거면 이제 경험을 했으니까요. 그게 경험을 하고도 모르면 그건 또, 또 좀 다른 얘기죠. 붓다의 법은 오직 연기법밖에 없는데, 그 연기법에서 무상고 무아라고 하는 것이 나오고, 뒤에 용수가 뭐 그걸 공사상으로 체계화시켰지만, 어쨌든 붓다의 법의 시작은, 어, 어, 연기법. 연기법은 뭔가 하면은 연기라고 하는 것이 모여서 함께 생겨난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면 그 모인 것이 흩어질 때는 그 현상은 사라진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이것이 있으면 저것이 있고, 이것이 없으면 저것이 없어진다. 이게 연기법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 붓다의 법은 오직 그 연기법 하나인데 거기서 모든 것이 파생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인생을 좀 살아보고 나면 그게 이제 느낌으로 다가오는 것이죠. 그건 다가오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제 본인 인생을 돌아보면 뭐 타고난 디엔에이, 기질, 그죠? 능력, 그다음에 뭐 부모, 그다음에 자기가 한 노력들, 그다음에 그, 그, 어, 태어났던 시절, 시대와 뭐 국가, 사회, 뭐 이런 것도 있, 있겠고, 이런저런 그 개인과 환경의 합작품이 자기의 인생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좀, 좀 더 이제, 어, 진지하고 솔직하게 보면은 이게 내 인생인가? 그냥 뭐 하나의 파노라마 같은 거죠. 그리고 이제 그 나라고 하는 주소지가 되고 이름이 되고 뭐 이 권리와 의무의 주체가 되는 이거는 뭐냐면은 그냥 하나의 어, 사서함 같은 것이죠. 사서함이 뭐 크게 생겼건 작게 생겼건 노란색이건 뭐 파란색이건 모르는, 그건 별 중요한 거 아니죠. 그냥 그 사서함에 이런 편지의 내용들이, 이야기들이 담겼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자기라고 하는 것을 애지중지하고 그, 그 주로 이제 체면 같은 것이죠. 이런 것, 그 다음에 이제 그 셀프 이미지, 자아 이미지 이런 것들을 애지중지하는 그런 이제 자기 집착이 이제 자기 집착을 넘어서 자기 연민 뭐 이런 것들이 조금, 어, 필요성이 좀 점점점 떨어지는 것이죠. 예, 그런 이제 것들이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자아 개념은 어, 실체가 아니네. 이게 형성된 거고 지금도 꾸준히 바뀌어가고 있는 거네. 뭐 이제 이렇게, 어, 알게 되죠. 어, 그렇게 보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금 더 느긋해지고, 어, 좀 더 관조하는 아까 힘이 더 커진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제 붓다가 말하는, 야, 모든 게 조건이 모여서 생긴 거고 조건 흩어지면 또 사라져. 그렇게 뭐 죽고 못 살던 사랑도, 그다음에 뭐 한때 돈도 지위도 명예도, 그죠? 에, 이런 거 다 그냥 그 한때야. 뭐 이런 것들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이제 알아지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연기법에서 파생된 무상고 무아가 그냥 저절로 이해가, 어, 대충 이해가 되는 것이죠. 아, 이런 거다, 이런 거네.
어, 그렇게 이제 이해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가 하면, 아, 그러면 너무 아등바등 할 필요는 없겠다. 아, 예, 내가 이때까지 내가 살아왔다고 생각하지만, 아, 살려져 왔다라고 하는 표현이 더 좀 정확한 것 같다. 그 중에 물론 내가 선택한 것도 있지만, 노력하고 성취한 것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은 살려져 왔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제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 예, 그냥 인연에 따라가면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옛날에 깨달은 그 뭐 저 뭐 아라한들도, 어, 그러면 뭐 깨달았으니까 나는 이제 바로 저, 저 이 세계를 떠날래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어, 어떤 표현을 쓰는가 하면은 죽기도 살기도 원하는 게 따로 있는 게 아니다. 나는 그냥, 어, 이 일을 하고 임금을 받는 것을 기다리는 그 이 노동자처럼 그냥 그 내 앞에 주어질 인연들을 그냥 기다릴 뿐이다. 이렇게 표현을 쓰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그냥 인연에 따르는 거죠. 인연에 따른다는 것은 내가 그렇게 애틋하지 않다는 겁니다. 요렇게 되면 좀 더 편안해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젊은 사람들한테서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인생을 포기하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이런 식으로까지 할 필요가 전혀 없고 그럴 이유도 없지요. 그래서 이제 무상고 무아가 이해가 되고 자아에 대한 집착이 떨어져 조금씩 좀 엷어지면서 아, 어, 아둥바둥 하지 말고 인연에 따르자 이렇게 되는, 그러면서 이제 좀, 좀 더 이제 지안, 편안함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또 하나, 이제 나, 나이가 들어서 그 대신 이제 그 노욕이나 노추가 생길 수 있잖아요. 노욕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건 뭐냐면 미래의 안전을 보장하려는, 어, 그것도 욕심이거든요. 그 주로 이제 아이가 생기고 그 손자가 생기고 그러면 대대손손 또는 내가 죽고 나서 죽고 나 이후의 세계까지에서도 뭔가 안전을 보장하려는 뭐 그런 생각이 있는데, 그런 노력도 이미 이제 그 이제 이렇게 연기법과 무상고 무아 인연에 따르는 이런 것들을 알게 되면은, 즉, 이 자아의 영원성 이런 것들에 집착해서 벗어나게 되면은 그런 한 노력도 의미가 퇴색되어서 안 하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나이가 들면, 어, 그, 그러니까 피가 좀 식고 힘이 좀 빠지면은 깨달음의 환경이 좀 더 좋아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환경이 좋아지는 것이지 저절로 깨닫게 되는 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겠죠. 그래서 이제 젊은 시절에는 뭐 그 달리기도 좋고 헬스도 좋고, 그죠? 또는 뭐, 뭐, 뭐 요가라든지 또 호흡 명상이라든지 뭔가, 어, 사실은 이제 뭔가 연결된 것들을 하는 것이 뭐 틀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젊잖아요. 어, 젊잖아요. 그러니까 예, 그런데 끌리게 되고 또 그렇게 하면 또 성과도 좀 있고 그게 나쁠 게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젊었을 때는 노력 결과 메커니즘에 좀 더 끌리게 돼 있다. 그, 그, 그게 더 잘 된다. 그럼 그게 뭡니까? 도닦음이죠. 어, 도도, 그죠? 도도, 어, 점진주의가 있잖아요. 이렇게 조금씩 닦아 나가는 그것도, 어, 무시하면 안 되거든요. 뭐든지 두 개가 다, 어, 조화가 돼야 되니까. 근데 이제 나이 들면 근육으로 하는 일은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깨달음이라고 하는, 또 닦음보다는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이 좀 더 좋은 환경이 조성되어 있고, 그러면 이 깨닫는다는 것은 논리적으로 뭘 안다는 게 아니고, 이거 이러함으로 이러하다 이렇게 보는 게 아니고 그냥 전체적으로 직관적으로 순간적으로 알, 알아지게, 음, 안다라기보다 알아지게 돼서 이 뭐죠? 온도가 쫙 좀 내려가는 것이죠. 좀 편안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어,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아, 이것도 돼야 되고 저것도 돼야 되고 저거는 내가 확보를 해놔야 되고 요거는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아, 이렇게 하면서 자기 이제 그 인생의 그림들, 아, 요거, 요거 됐나 안 됐나 됐나 안 됐나 이런 거, 이런 것들에 스스로 묶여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스스로 묶여 있던 데서부터 자연스럽게 벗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렇게 벗어나면 편안해지는 거죠. 뭐 오늘 그냥 밥 한 끼 먹고, 그죠? 오늘 잠자고 뭐 이러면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어, 자기를 실제로 묶, 묶어 놓고 있었던 거, 묶었을 뿐만 아니라 부려먹고 있었던 것이 자기 머릿속에 쌓아둔 관념 혹은 세계관, 뭐 무슨 무슨 주의, 뭐 이런 것들, 또는 이 정도는 살아야 돼 라고 하는, 어, 한 번뿐인 인생을 멋지고 성공적으로 살자, 뭐 이런 게 나쁠 건 없습니다만은 그게 머릿속에서 꽉 차 있으면 자기 인생을 개가 흔들어 버린다, 아, 이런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데서 이제 자연스럽게 놓여나고 노력 없이, 어, 그죠? 애쓰지 않고, 어, 놓여나고 해방되어서 누리는 한가로움과 즐거움, 뭐 즐겁다기보다 하여튼 누리는 편안함, 이런 것들이 나이 들어서 우리가, 어, 좋은 환경이 조성된 하나의 모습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나이 들면, 어, 도 닦으면 좀 어려워집니다. 사실은 오래 앉아 있는 거 허리 아파서 안 되지요. 어, 엉덩이 근육도 없고. 근데 이제 깨달음은 좀 더, 어, 쉬운 환경이, 좋은 환경이 조성될 수 있다. 그 환경을 잘 활용해서 편안해지면 좋겠다. 뭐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